정복의 바다 몇 가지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아 저도 지금 이거를 깜빡하고 안 한 것 같은데, 이거 지도는 한 번에 깔아. 안개 걷는 거 있죠. 아, 긴급하네요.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를 안 했네요. 이게 보물찾기 할 때도 보물을 한 방, 한 방에 찾을 수 있는 기능, 이거를 일일이 항구에 도착해가지고 뭐 나침반 아낀다고 한 개씩 쓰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은 게임이 금방 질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한 방에 까세요. 아, 웬만하면 필요한 곳, 우리가 점령한 항구 주변에 있는 필요한 곳부터 안개를 걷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게임 하시면은 제일 먼저 이렇게 확인할 게 해적전설, 여기서 상자를 열 수 있는 그 기능들 있죠. 그 이벤트를 달성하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접속을 하면 잊어버린, 잃어버린 도시 들어와서 쌓여있는 포인트 획득하고, 나가서 선실에 들어와서 쌓여있는 작업 인원이 부족하네. 쌓여있는 그 자원 생산, 선실 안에서는 자원을 생산합니다. 생산합니다. 이걸 먹어주고, 그 다음 모험에 들어가서 사기꾼의 난동, 해협 충돌, 분노의 격돌 하셔야 되고, 이게 일일 임무, 현장급습은 일일 임무가 아닙니다. 혹시나 안 한 게 있는지 확인해주고, 이거는 다음 주에 풀릴 것 같습니다. 현장급습에 음, 다 먹었네요. 다 먹었고, 그 다음에 공예 대모험이 있는데, 이거는 좀 이게 열다섯 번 기회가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쌓이거든요. 이거는 강해졌을 때 가능한 거기 때문에 약할 때는 이렇게 패배를 계속하니까 아직 더 강해져야 된다. 강해지려면 배를 업그레이드 하거나 배를 업그레이드 하거나 아니면은 영웅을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돈이 모자라네요. 자, 그리고 연맹의 기부 활동을 해야 되고, 기부는 돈이나 골드나 철은 사용하지 마세요. 철은 계속 딸리니까. 철 생산은 여기서 늘려줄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로 철 생산을 늘릴 수 있는 철강 대장장이 작업대를 업그레이드를 해줘서 철 생산을 늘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일 퀘스트가 또 뭐가 있냐면 푸른파도, 푸른파도 챌린지 이거 여섯 마리. 그 다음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깃발이 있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빨간 깃발, 요 깃발 구역, 깃발 구역에 가면 제일 고랩 이런 거 있죠. 이런 걸 잡아줘야 됩니다. 일일 여섯 번, 여섯 마리, 여섯 마리에서는 선박 부품이 드랍됩니다. 선박 부품이란 건 요겁니다. 선박에 장착할 수 있는 선박 부품들. 그리고 이거는 쌓이면 오백 개밖에 저기 적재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에픽이나 희귀는 다 지워줍니다. 그리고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선박 부품을 장착하실 때 세트 아이템 장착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죠. 신성한 수호자 세트로 장착. 그리고 이건 자유의 칼날, 자유의 칼날 여기 보시면 네 개를 장착해야 이 세트 옵션이 어, 적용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함은, 기함은 탱커입니다. 탱커. 체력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체력 위주. 바다에, 아 잠깐만, 여기 보면 바다의 군주, 바다의 군주나 아니면 돈이 좀 있다, 신성한 수호자 착용을 하는 게 좋죠. 다 이게 탱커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쟁의 망치는 암살용이에요. 암살용. 여기 암살 전용은 암흑의 침묵입니다. 자유의 칼날도 아니에요. 근데 레벨이 자유의 칼날 부품이 더 높기 때문에 자유의 칼날을 착용했을 뿐이지 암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다 옵션이 나와요. 사신의 만찬 볼까요? 전략이죠. 사신의 만찬 전략, 복수의 여왕, 대포입니다. 암흑의 침묵, 암살. 배마다 옵션이 다르다. 자, 스킬을 보면 암살 데미지. 여기 보면 전략이라고 써있죠. 위에 써있네. 여기 목긋기 데미지라고 써있죠. 목긋기 데미지. 이건 암살. 전략은 전략. 화재랑 침수죠. 이건 폭풍의 왕은 화재랑 침수. 이거 에픽 맞, 아니 에픽 맞지. 여신 사티스 대포 데미지입니다. 이거 모르시고 그냥 아무거나 착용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이거 세트 맞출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모르는 게 뭐가 있을까? 사람들이 게임을 하면서 아, 뭐 이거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무역을 돌릴 때, 무역을 많이 돌리는데 무역을 돌릴 때 변경을 해준다. 항해 속도가 달려있는, 항해 속도가 붙어있죠. 그 옵션이 달려있는 걸로 변경을 해준다. 근데 항해 옵션은요, 현재까지 제가 봤을 때 이 돛 이십일 레벨까지가 최상이지 이십오 레벨은 다 치명타 아니면은 지금 항해 속도가 붙은 게 없어요. 이십오 레벨은 아직 못 찾았습니다. 나중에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십오 레벨 뭐 다른 옵션 붙은 게 있긴 있는데 지금 이십오 레벨 다른 옵션 붙은 거 한번 찾아볼게요. 이십오 레벨 치명타 똑같죠 다. 심혈, 치명타, 치, 치명타 저항이 붙었어요. 얘는 야바타의 은신처도 체력이죠. 이것도 탱커용. 뭐 폭풍의 분노 이십팔 레벨 얘는 뭐냐? 완나이. 아, 치명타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삼십이 레벨도 치명타 데미지네요. 신성한 수호자 이십팔 레벨 치명타 저항. 뭐 정복자나 시, 신의 축복은 없네요. 자, 그렇게 맞추고 게임을 진행해야 된다. 그리고 칼날 현상금. 칼날 현상금은 여기 보시면 박스가 있어요. 저는 이거를 채울 수 있을 때만 칼날을 던집니다. 깔짝깔짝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안 던집니다. 칼날이 없으면 안 던지고 채울 수 있을 때 던지고, 어쩔 때는 영웅 업그레이드를 하면 보너스를 받는 시즌이 있어요. 그때 또 던지고 그런 식이고, 여기서 예측해서 베팅할 수 있어요. 베팅은 잘 하셔야 됩니다. 베팅 잘못하면은 만약에 내가 베팅한 팀이 져버리면 돈을 다 날려버립니다.
해적단 대결, 이것도 배팅이 있습니다. 배팅에 쓰이는 코인은 요건데 이 코인을 가지고 이것도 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배팅 잘 하시기 바랍니다. 해적 전설은 아까 말했듯이 무조건 항시 세 시간마다인가 네 시간마다 리셋됩니다. 달력을 보시면은 다음에 이제 하루가 이제 지나면 관측, 영웅, 보물, 거래, 손실, 관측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를 미리 볼 수 있어요. 그때그때 확인하시고 업그레이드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보상을 받으니까. 우측에 있는 일 일 목표 찍어야 보상 다 받습니다. 이거 별의 정수가 나오네요. 해적단 레이드는 초반에 재탕 말고 처음에 시작할 때 꼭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삼십 명이 넘어가야 아이템 드랍이 더 높아지고, 그리고 이제 동전을 먹을 수 있습니다. 참여를 하면. 그리고 재탕을 하게 되는 경우는 음, 골드가 나옵니다. 동전이 안 나오고. 그리고 주간 챌린지 보상 이렇게 받을 수 있으니까 꼭 해적단 분들이랑 같이 하시는 게 좋고, 언데드의 복수는 아, 좀 있으면 열리네요. 두 시간 후에 오픈했다가 접었다가 하거든요. 심해의 복수자, 이것도 당연히 이것도 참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심해의 복수자도 해적단 레이드입니다. 보상 꼭 받으시기 바라고, 푸른 파도는 무조건 해야 되는데 어렵습니다. 이게 잡기도 어렵고, 근데 여기서만이 크라겐 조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 크라겐 조각, 그렇기 때문에 꼭 하루에 여섯 번이거든요. 꼭 하셔야 되고, 지옥의 회랑, 지옥의 회랑을 보면 이게 랭킹 보상이 있고, 그리고 일 일, 일 일 그 크라겐을 줍니다. 크라겐을 완제를 줍니다. 완제를. 그래서 하루에 일 일 미션이기 때문에 이것도 하시는 게 좋고, 이게 자, 데미지가 높으면 랭킹 보상이 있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박스를 열어서 받을 수 있고, 이것도 강해야지만 박스를 열 수 있는 거지 점점 하루하루 강해지고 있죠. 신규 기록을 세우게 되면 랭킹이 계속 올라가고, 랭킹에 대한 보상이 나오는데, 전체 랭킹 랭킹 제가 육십이죠. 보상을 보면 어, 크라겐을 주죠. A 크라겐 조각. 완제를 주진 않습니다. 아, 완제가 있네요. 여기 이 아래에서는 완제가 나옵니다. 완제를 주네요. 아, 이 때문에 알람이 뜨는 겁니다. 심연의 메아리 무조건 참가하셔서 이건 하루하루 레이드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강해진 길원들이 모여서 또 이 랭킹을 올릴 수 있어요.
질문하시면 웹에서 찾아드릴 수 있어요.
랭킹상 개인 포인트 랭킹, 개인 랭킹과 해적단 랭킹이 같이 올라갑니다. 최대치는 이십 레벨, 개인 랭킹 보상, 와, 세네요. 제가 사십사 위니까 아, 열여덟 개 받네요. 중요한 건 이거죠. 사티스, 사티스의 청사진. 배를 많이 제작해서 매기면 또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받아야 됩니다. 이거 해적단 랭킹 오 위네요. 저희가. 어, 보상 나쁘지 않네요. 이것도. 포인트 보상은 개인 보상. 소굴 제거. 이거는 현장 급습에서 완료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현질 아이템들. 저는 지금 행운의 알상점에서 티켓으로 다른 걸 구매하지 않고 있는데, 제가 기다리고 있는 건 뭐냐면 요정입니다. 요정. 요정 스킨. 다음은 요정 스킨을 위해서 티켓을 남겨놨어요. 근데 요정 스킨이 누적 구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현질을 많이 한 사람들에게만 혜택이 갈 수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모르는 거예요 아직. 그리고 관측이 좀 있으면 관측이죠. 관측을 지금 속도업을 안 하고 좀 있으면 이제 해적 전설이 관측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 요때 클리어한다. 좀 있으면 되죠. 두 시간 후에 관측으로 넘어갑니다. 그때 속도를 증가시켜서 퀘스트를 완료하면서 풀어가는 거죠.